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 제자회인 영제회가 주최한 축복대성회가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 대성전에서 열렸습니다. 말씀을 전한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원로 목사는 세상의 눈으로 보면 우리의 모습이 보잘것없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음을 알고 내 생명과 이웃의 생명의 귀중함을 깨달아야 한다며 하나님을 굳게 믿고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 많은 축복을 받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12일부터 17일까지 6일 동안 진행된 축복 대성회에서는 경건, 신유, 성령과 문제 해결 등을 주제로 영제회 목회자 24명이 말씀을 전했으며 성회에 참석한 2만 명의 성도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중보기도했습니다. 영제회는 전국 500여 교회 조용기 원로 목사 제자들의 모임으로서 국내외 소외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한국교회, 대한민국의 성령의 계절이 불어오기를 바라고 지속적으로 한국교회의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기폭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영제회는 진심으로 원로 목사님을 존경하고 그동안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전국 각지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다 성공하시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워도 항상 긍정적인 절대 긍정과 절대 정말 이 순종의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 나가는 우리 영제회입니다.